저는 로제, 로지 그리고 제 친구입니다. 와! 자 오늘은 친구야. 점프를 해볼래. 구구 구구 구그 뭐였지? 구구박 구구나이트 구구나이트를 해볼 건데요. 야너 여기에 갔어? 나 야. 여기. 자, 야, 여기, 여기, 자. 있어. 자. 어디, 어디, 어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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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여기 가. 어디 어디 어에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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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나잘 못해 나나 처음 해봐. 시작부터 나무 캐야 돼요 나무. 근데 누나 누나 거, 다른 데에 들어온 거 아니야? 아니야 아니야. <laughs> 제가 진짜 처음으로 해보는 거거든요 자 내가 알려줄게 도끼 들어 어? 도끼? 아, 도끼로 네. 나무 캐 나무 나무? 이거? 아니요 그건 <laughs> 아니 아니 그게... 두꺼운 나무는 안돼 오케이 내가 처음 해보는 거라 잠깐만 야 두꺼운 아니 누나 두꺼운 나무는 안돼 그리고 나무를 갖다가 여기에다 여기에다 던져야 돼 얇은 나무가 없어 그냥 이게 이거 해 맞아 이거야 이거 얘아 내가 석탄 잖 그걸 캠 그걸 계속 해. 얘아 내가 석탄 전수어까지 해야 돼. 아니 아, 그러면 아, 이제 이거를 이제 이걸로 해봐. 여기다 담아 안어 그거. 근데 음, 이것만 담아야 돼. 통나무만 담아. 얘아나 석탄. 됐다. 나와가지고. 그다음 거기 파이어에 각 캠프파이어. 캠프 캠프 캠프. 캠프 캠프 캠프. 캠프파이어에 가. 자, 여기 가서 어떻게, 여기 넣으면 돼? 어 어떻게 넣어? 넣는 너무... 어 그거. 음. 이제 자. 뭐 하면 돼? 어, 그리고 있잖아. 어좀 멀리 가 가지고 상자가 있으면 그 상자 빨리 열어야 돼. 이게 그냥 t know. I d o n 일단이. 아니 누나, 타. 밤이 다가오면은 아 근데 어차피 1일 밤에는 사슴이 안 나타나거든. 아당연이다 아니 근데 있잖아. 이, 2차 밤에는 그 음. 사슴이 나타나 가지고 막 공격하거든. 근데 어 불이 안전지대야. 불에 어 사슴은 불에 타. 아, 아는게 아니잖아. 아, 아니, 타는 게 아니고 불에 못 와. 오케이. 그럼 나는 그냥 불에만 계속 있어야겠다. 나 아무것도 못 하니까 그냥 불에만 있어. 야, 이거. 근데 괜찮아. 왜냐면 왜냐면 일일 밤에는 사슴이 나타나가지고 공격하지는 않고 그냥 놀래기 하니까 잠깐만, 로지야 아니 그래도 나 무서워. 로지야, 오, 사슴이. 오 사슴이다, 오 사슴이다. 오 맞아, 사슴이 오 맞아, 오씨 무서워. 로지야, 왜? 아, 어? 야 이거 가져 아이, 야 금전 등 놓았어. 내 가져가야지. 가 금전 등 놓았지. 금전 등 놓았지. 대표 언진 언니. 잘했어. 거의 어, 가려봐. 거의 거의 처리 간다고. 됐다. 데드와. 어, 누나 손전등으로, 비, 손전등 빛으로 나, 야, 나 손전등 없어, 나. 어, 손전등 빛으로 사진도, 어, 없지 아니, 없잖아 뭐, 사진도 이손전등빛에 도통해. 맞아. 그래? 됐다내가지금손전등이무력이야 어? 저, 배터리가 없네요? 아, 근데 그때는 불안 탔는데 왜 캠프파이어에 못 오는 걸까? 얘들아, 일로 와. 이쪽으로 좀 나와. 얘들아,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서 해. 무서우니까. 어, 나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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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 오 어, 진짜? 우지야 어, 나 아이 찾았어. 진짜? 아이 진짜? 찾았어. 어 여기. 봐봐 봐봐. 어디 어, 어디? 여기 아이 우와 우와 잘했어. 얘들하라고 하지만 지금 누나도 있잖아. 지금 밤이야 혹시? <목소리> 아니요. 아침이죠. 자자자자자자. 우지야 우리 20분 후에 커티스오들어야 돼. 네. 늑대 가죽 좀 찾을게. 성장. 우지야, 야 늑대야 늦재가... 우지야 성자가늑 알파늑대가 성자를 지키고 있잖아 우지야 내가 남이거든 내가... 우지야 내가 공중부터 뭔가... 오늘 밤에 사악한 무언가가 아, 당신의 캠프의 아, 파이어에 방금은... 접근한대아그그 그 신도. 신도 신도 띠 네, 우지야 나 이거 가지고 싶어. 와그 뭐야? 네, 오늘 거, 게, 거. 뭐 하는 거야? 네, 거, <목소리> 이게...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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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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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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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이게이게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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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이이이이이이이이 오, 씨. 아, 나 죽었어, 얘들아. 나 죽었어. 안 돼, 나도 죽었어. 어, 나도 죽었어. 자, 아, 그럼, 안녕. 안녕.